최초로 달에 착륙한 우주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아폴로 십일 호. 고양이과 동물 중 가장 빠른 동물은 무엇인가요? 치타. 미국의 국기는 몇 개의 별을 가지고 있나요? 오십 개. 금속 중에서 가장 가벼운 금속은 무엇인가요? 리튬. 에베레스트 산은 어느 산맥에 속해 있나요? 히말라야 산맥. 소금의 주요 성분은 무엇인가요? 염화나트륨. 고대 로마에서 검투사들이 싸웠던 원형 경기장은 무엇인가요? 콜로세움. 피라미드가 있는 나라는 어디인가요? 이집트. 한 번의 실패로 그치지 않고 여러 번 시도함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칠점팔 기. 겉은 부드러우나 속은 강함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외유내강. 캐나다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오타와. 독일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베를린. 우주 비행을 처음으로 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유리 가가린. 인간의 몸에서 가장 작은 뼈는 어디에 있나요? 귀. 성경에서 첫 번째 책은 무엇인가요?
창세기. 달은 지구의 위성인가요? 행성인가요? 위성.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은 무엇인가요? 계절. 고래싸움에 이것 터진다 해서 이것에 들어갈 말은? 새우등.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이것 없다 에서 이것에 들어갈 말은? 나무. 어릴 때의 습관은 나이가 들어서도 고치기 어렵다는 뜻의 속담은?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